어느새 이천십칠 년도가 마무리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와 그 국민들의 저력을 볼 수 있었고요. 평범하고 소박했던 모두의 바람이 곳곳에 울렸던 한 해였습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 광주는 어떤 일이 있었고 또 미래를 위한 어떤 노력과 준비들이 있어 왔을까요? KCTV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윤장현 광주시장 모시고 지금 이 시점에 우리가 살펴봐야 할 광주의 모습 그리고 미래를 위한 광주의 계획에 대해서 시민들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좀 굉장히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음, 음,
지난 십일월 십일일 날 네, 이리역 폭발 사십 주년 추모 행사에서 익산 명예시민이 되셨어요.
네. 아, 네.
네, 좀 특별한 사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들었는데 어떤 사연이 담겨 있나요?
음, 네. 벌써 사십 년 됐다 그럽니다.
네.
칠십칠 년인데 제가 그때는 어, 아주 팔팔한 아하, 육군 대위 군의관으로 있었습니다.
<laughs> 어, 네네.
어, 그때 광주 통합병원에 근무를 했었는데요.
음.
어, 중환자실에서 이렇게 환자 보는 중에 텔레비전 배너 광고라 그러죠.
네.
아래 속보에 나오는데 폭발 사고 났다는 거예요.
네네. 네. 음.
그래서 거기로 출동하는 게 맞겠다 싶었는데 또 그 형편이 그리 안 됐어요.
어.
음, 얘는 거기는 뭐 논산지구병원이 가까이 있으니까 거기서 해도 되겠다 그러는데 상황이 계속 악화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음.
제가 전방에서 근무하다 왔었거든요. 어, 그래서 어, 당시에 이제 늦은 시간인데 음, 근무 아닌 간호장교들과 위생병들과 함께 어, 앰뷸런스 타고 네, 이리까지 그렇게 출동해서 요즘 같으면 이리에 이제 원광대학 뭐 이런 병원도 있고 준종합병원들이 많이 있어서 응급 환자를 감당할 수 있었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거의 의원급들 병원만 있어서 뭐 밤새 환자를 보고 또 그 일로 해서 삼 개월 동안 아마 모현동인가 그런 동네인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바로 철길 옆에 거기에 군인 이렇게 텐트 쳐놓고 삼 개월 동안 진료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익산 시민들께서 아시게 돼서 익산 명예 시민이 됐습니다.
아. 음흠. 네. 음. 네. 어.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도 뭐 축하지만은요, 그 아픔을 딛고 제가 이제 사실 세월호 아픔을 생각할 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그렇게 에, 자세를 가다듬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정말 뭐 오일팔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방금 이리역 폭발 사고도 마찬가지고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으실 분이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아이고, 그거 너무 과찬이시고요. 네, 네.
네, 얼마 전 시장님이 이제 영국 국회를 방문을 하셨잖아요.
음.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뭐 국내외 언론에서 광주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런 언론들의 좋은 평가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만큼 지역민들의 관심도 커지고 있는데요.
음,
음, 이번 영국 방문하시면서 광주가 세계에서 어떤 도시로 좀 재평가받고 있는지 시장님께서 느끼신 바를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음. 방문 초청을 받았습니다.
네.
영국의 상하 양원이 있죠. 거기 상하 양원에 에이아이, 요즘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사 차 산업혁명 어, 위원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앞으로 사 차 산업이 어떻게 갈 것인지, 그리고 저희 광주에서 준비한 스마트 시티, 예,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좀 이제 들려달라 그랬고요.
음. 네네. 음. 네. 네.
서로 이제 여덟 분의 패널들이 발제를 하고 서로 또 상대방 토론하고, 영어 짧아서 혼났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근데 외국인은 저 한 명 초청을 받아서 제가 지난 칠월에 어, 중국 다롄에서 열렸던 다보스 포럼에 제가 초청받아서 어, round table에 발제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음. 네네. 네.
핵심은 인공지능 시대 이렇게 또 로봇이 인간의 모든 일을 대신하게 되면 인간은 어디에 설게 될 것인지, 결국은 사 차 산업혁명은 피할 수 없는 세계사적 변화로 어, 총성은 들리지 않지만 혁명으로서, 혁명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산업혁명.
그쵸.
어, 그렇게 와 있는데 결국은 도시의 생존, 국가의 생존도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떻게 선제적으로 또 거버넌스 모델로 어, 지방정부와 기업과 대학과 또 다음 세대의 미래 세대들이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이제 도시가 살아남느냐 아니면 쇠퇴하느냐는 그런 시기에 있어서 다행히 저희가 광주가 이제 전기자동차, 또 에너지 신산업, 또 문화 컨텐츠 융합산업 이런 사 차 산업의 의제들로 미래가 준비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미, 어, 영국에서 초청받아서 그 광주의 계획을 이야기하고, 특별히 굉장히 관심이 주었던 것은 어, 보통 스마트 시티 그러는데 저는 smart human city, 그래서 인간이 귀하게 존재돼야 된다.
네. 음.
그런 게 이제 광주의 오일팔 정신이죠.
네.
생명 존중, 사람 중심의 세상, 어떤 기술의 변화가 있더라도 네, 그런 이제 귀한, 어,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음. 음. 네.
음.
특히나 이제 광주형 일자리에도 굉장한 관심을 보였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음.
이제는 뭐 광주형 일자리가 전국적으로 다 지금 이제 뭐 해보겠다라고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음.
광주의 큰 자랑이 됐습니다.
어, 광주형 일자리 영국 국회에서 좀 어떤 반응을 보였고 그리고 지금은 어떤 단계까지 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인간 중심인 거죠. 어, 로봇이 인간을 대신하거나 로봇과 인간이 함께 협업해서 하는 일 상들이 광주형 일자리의 핵심은 음, 지금 한국 사회의 여러 경제의 지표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위기의 상황입니다. 그중에 가장 음, 안타까운 것은 한국의 많은 대기업들이 국내 공장을 지어서 일거리와 일자리를 만들지 않고 중국, 베트남, 미국, 뭐 인도, 슬로바키아 여러 나라들로 이렇게 나가버리잖아요.
네.
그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노사관계의 문제와 한편은 임금의 문제입니다.
음. 네.
어, 현대기아차만 하더라도 어, 연봉이 또 칠, 팔천이 다 넘어가죠. 그러는데 베이징 공장은 이천만 원, 슬로바키아 또 인도 체나이 공장은 거의 천칠백만 원 이런 수준이거든요. 어, 광주가 기업을 오게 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항구 도시죠. 수도권에서 멀리 있죠.
네.
어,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팔십 년 오월을 함께 극복해왔던 광주 시민의 공동체 정신입니다. 그래서 일하는 시간을 특근, 야근, 잔업 이런 걸 좀 줄이고 아울러서 그러면 임금을 좀 낮출 수 있고 그리고 일자리를 나누고 하는 이 일들을 어, 광주가 제안했던 거고, 이건 제안으로 끝나지 않고 어, 이미 지난 구월 그리고 시월에도 어, 광주의 주요 어, 민주노총 사업장인 기아자동차 또 금호타이어를 비롯한 또 그런 주요 사업장과 더불어서 한국노총 광주전남 지역본부가 함께해서 십 년 만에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이 함께 손을 잡고 광주형 일자리 성공을 위해서 함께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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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어, 정말 촛불혁명으로 탄생된 문재인 정부에서도 광주형 일자리는 백 대 국정과제에 지역 이름이 붙어진 것은 국정과제에 들어가지 않는데 국정과제에 들어가서 함께하고 있어서 저는 결국 이 광주의 공동체 정신을 믿고 그동안 삼 년 동안 이 일을 해왔었는데 음, 다행스럽게 저희가 준비한 사 차 산업의 미래 먹거리와 광주형 일자리가 함께 만나서 광주를 피해갈 수 없이 광주의 새로운 사 차 산업의 그런 구조들을 선제적으로 준비할 수 있어서 요즘은 제가 조금 음, 발 뻗고 삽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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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우리 후손들의 일자리가 어, 상당히 만들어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어, 독일에서의 전기차 모범도시상 수상도 그렇고요.
네, 네, 네.
또 광주의 삼 대 중점 전략 사업이 뭐 국제적인 관심을 지금 끌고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국제 전력기술 엑스포인 한전 빅스포가 열렸습니다.
음. 네, 네.
어, 이번 이천십칠 빅스포의 성과와 또 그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이제 비스포 그러면 이제 빛가람 혁신도시의 공동혁신도시에 한국전력이 비롯한 십육 개 국책 그 정부 출연기관들이 와 있는데요.
음. 네.
한국전력은 포브스지 그 경제지에서 어, 세계, 세계 전력기업 일 위입니다. 그리고 전체 기업 순위를 구십팔 위를 유지하고 있죠.
네네.
어, 그 한국전력과 함께 음, 에너지 신산업입니다. 이제 예전과 같이 저희들이 이제, 어, 원자력 발전에 대한 이제 중, 중장기 계획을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신에너지입니다.
네.
신재생 에너지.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태양열, 풍력, 또 수력 이런 여러 가지 에너지들을 해양 조력, 어, 이런 걸 통해서 에너지 저장 장치, 뭐 이에스에스라 그러죠.
네.
에너지 storage system, 에너지 저장 장치 비롯한 또는 교류에서 직류로 변환하는 장치랄지 microgrid, supergrid 이런 새로운 쪽에 저희가 대촌 산단에 지금 이제 사십오만 평, 어, 에너지 산단을 만들어서 그곳에 전기연구원 분원이 이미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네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인증 사업들을 여기서 하게 되기 때문에 관련된 지금 기업들이 칠십삼 개 정도 기업들이 입주를 이미 신청을 했고요.
네네.
이건 굉장히 늘려갈 계획이어서 광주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미래의 친환경 전기 자동차와 이 두 바퀴가 함께 융합을 하면은 이게 우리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화두인 광주가 지금까지는, 어, 정말, 어, 철강, 조선, 중화학 이런 데 다 늦었지만은 이제 새로운 미래를 가질 수 있는 확실한 동력을 갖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네. 네, 이제 광주의 대표 사 차 산업이죠.
네.
에너지 신산업과 친환경 자동차, 현재 이제 어디까지 와 있는 상태고요.
음.
또 여기에 대해서 성공 전략은 또 시장님이 어떻게 세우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친환경 자동차는 전기 자동차입니다. 이 전기 자동차는 이미 전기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사업은, 어, 삼거동에 있는 빛그린 산단 백이십삼만 평에 이미 광주는 전기 자동차 선도 도시로서 국가 정책이 확정이 돼서 지난 정권 때 삼천삼십억 원의 예산을 배정받아서 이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저의 목표는, 시민들이 정말 간절하게 바라는 목표는 친환경 자동차를 생산하는 도시까지 가게, 가겠다는 것입니다.
네.
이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광주형 일자리와 친환경 전기자동차 선도 도시로서 예산이 확정된 이곳에 에, 현대기아차 그룹을 전기자동차 생산 도시로서 어, 지역으로 끌어오는 일이 저의 목표이고, 그 일들은 이미 어, 우리 정부의 문재인 대통령 약속을 했고, 그래서 아마 청와대와 아, 또 현대자동차가 음, 여러 협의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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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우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어떻게 이 일이 성사되도록 어, 공단의 지가 문제, 또는 아까 말씀드린 노사의 문제, 그리고 거기를 어떻게 에너지에 맞는 스마트 공단으로 만드는 문제, 거기서 주거 문제도 해결하고 보건, 복지, 의료, 뭐 문화 이런 것들 해결할 수 있는 이전하고 다른 그런 공단을 만드는 일에 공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울러서 에너지 신산업은 남구 대촌동이죠. 그 대촌동이 지금 사십오만 평 부지를 닦았고요.
네.
네, 그곳에 이미 전기연구원 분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오기로 착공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이것은 모든 인증 사업을 거기서 하게 됩니다. 사 차 산업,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한 것, 빅데이터를 이용한 여러 가지 그 에너지 저장 장치, 많은 것들이 거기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예.
거기에 연관된 회사들이 엘에스산전, 효성전기, 그리고 세계 초일류 기업도 곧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 칠십삼 개 정도 기업이 이미 그 공단에 들어오기로 해서요.
네.
바로 아마 이 년 안에는 엄청난 그 새로운 광주의 성장 동력이 그쪽에 생길 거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정말 감히 아시아의 그 전기 자동차 메카의 동력이 백이십삼만 평 빛그린 산단에 되면 이 두 가지가 융합을 하면은 광주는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될 걸로 그런 전략을 갖고 이미 시행해 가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네. 어, 이제 뭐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삼 대 전략 사업 가운데 하나가 친환경 자동차와 에너지 신산업이 좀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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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아까 말씀을 해주셨어요. 스마트 휴먼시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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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스마트 휴먼시티 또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이 스마트 휴먼시티란 어떤 거고 또 어떤 비전과 또 성공 전략을 갖고 계시는지요?
음, 네. 네. 스마트 시티라는 것은 저희들이 이제 방금 전기 자동차 에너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도시의 안전, 도시의 교통 문제 이런 것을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가는 것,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형 자동차까지 함께 전기차가 융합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예를 들면 앞으로 이제 어, 콜택시가 기사가 없이 바로 핸드폰으로 연락을 하면 집 앞에 이렇게 오는 그런 세상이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집집마다 전기차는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나 아, 볼보 자동차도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전기차만 생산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전후서부터는 독일, 프랑스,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이런 나라들은 전기차만 등록을 받고요.
네.
인도도 이천삼십 년부터는 전기차만 등록을 받는 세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히 마차에서 자동차로 바꿔진 것 같은 혁명적인 일이죠.
네. 음.
그곳에 광주가 좀 아시아에서는 어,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전기차 음, 메카, 그런 허브 도시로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일이고요.
네.
어, 말씀드렸듯이 그런 스마트 시티의 개념 중에 항상 인간의 생명 존중과 사람 중심의 가치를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이걸 저희들이 가고자 하는 게 smart human city입니다.
네. 음. 네. 이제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이 다가오면서 광주의 국제적인 행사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바로 이천십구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인데요. 어, 사실 그 민선 오 기 유치 후에 초반에는 좀 잡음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시장님께서 국비 지원을 뭐 당초보다 여덟 배 정도 늘렸다고 분명 이제 시장님께서 또 동분서주 열심히 뛰어주셨기 때문에 네, 그런 결실이 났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네. 음, 네, 네. <laughs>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음.
어, 또 광주가 이천십오 년에는 유대회라는 또 큰 네, 대회를 치렀었고.
아, 네. 정말 시민들의 성원으로 대단하게 어려운 중에서도 아주 성공적인 대회를 치렀죠.
네.
네.
그래서 이천십구 세계 수영대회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어, 그동안에 어떤 과정들이 있었고 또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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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는 우리 광주 입장에 조금 익숙하지 않죠.
음.
그러나 아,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는 어, 하계올림픽, 동계올림픽, 그리고 어, 피파 월드컵 아, 다음에 그리고 이제 수영선수권 대회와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가 이제 빅 그 스포츠 대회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미 예, 강운태 시장님께서 유치를 성공적으로 해 주셨는데 중앙정부하고 조금 마찰이 있었죠.
네. 네.
다행히 그 마찰을 잘 우리가 극복하고, 어, 중앙정부로부터 어, 천육백구십칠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유대회 때 저희들이 준비해놓은 많은 경기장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송정 그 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하는데 그래서 선수촌으로 다 이제 준비가 됐고요.
네. 네. 음. 네.
음, 이 일들은 아마 거의 한 달 동안 대회가 이십구 일 정도 있으니까요. 어, 챔피언십 어, 경기가 있고 또 수영 동호인들이 함께하는 가족과 함께 즐기는 마스터스 대회가 있어요.
음. 네.
부다페스트 가서 보니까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마 경제 유발, 어, 그런 효과가 아마 적은 예산으로 국제 대회를 하는데 굉장히 크게 될 것 같고요.
네.
특별히 광주가 세계 스포츠 도시의 어떤 메가 스포츠 도시로서, 어, 위상을 정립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음.
이제 에, 동계올림픽이 끝나면 모든 이제 시선이 광주로 향해서 그 일 년 뒤로 다가설 세계 수영선수권대회가 또 정부의 지원 또 지난번 도종환 장관 만나서 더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지원을 저희가 같이 확약을 받았고, 그래서 어, 지금 대통령께서도 어, 동계 올림픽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던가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 뭐 무난하게 특별히 믿는 것은 우리 광주 시민들의 그 봉사, 자원봉사의 참여 정신, 이게 있으니까 저는 잘 될 걸로 믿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예.
네.
<laughs> 네. 아, 이제 문화전당 일대와 금남로, 뭐 충장로 일대가 뭐 젊음의 거리, 문화의 거리, 축제의 거리로 바뀌었습니다.
음, 음.
그만큼 네, 당연히 가봤죠.
가보셨어요? 하늘정원에도 누워보셨어요?
아, 잔디 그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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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돗자리 깔고 예, 치맥도 먹어보고 <laughs> 네, 그랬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이제 주말이 되면 많은 시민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곳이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음, 음, 네.
그야말로 이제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 사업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나요?
음. 원래는 이제 그 구도청 옮겼던 자리에 음, 아시아 문화전당 국립으로 돼 있죠.
네.
이 일들이 이제 건축은 잘 됐어요. 하드웨어는 잘 됐는데 뭐 안에 프로그램이 그 정말 확실한 프로그램들, 킬러 컨텐츠라 그러죠.
네. 음. 네.
그런 게 좀 없다 보니까 아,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 활성화되는 것이 조금 미진했어요. 그래서 국립이지만 광주시로서 하면 뭐 이렇게 더해야 되겠다 해서 어, 금남로에서 매주 주말이면 저희가 프린지 페스티벌을 하죠.
음. 네. 음. 네.
그리고 청년들도 브릿지 마켓을 통해서 함께 하고, 어, 또 저희가 대인시장을 매주 주말마다 하는 어, 대인 어, 예술시장을 하고요.
음. 야시장. 예.
또 어, 송정로 송정 일구일삼, 그리고 어, 남광주에는 밤기차 먹거리 장터 야시장을 해서 양림동 근대 역사 문화마을과 함께 도심에 걸어서 두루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고 있죠.
네. 네. 음. 네.
어, 지금 이것과 더불어 칠 대 문화권 사업이 이 실질적으로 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문화체육관광부하고 조율을 거쳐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오 대 문화권으로 하자.
네.
아, 여기까지 돼 있고, 앞으로 시티 연구원 또 컨텐츠, 문화 컨텐츠 컴플렉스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즐기고 누리는 것 플러스 문화 산업으로서 먹고 살 수 있는 구조로 바꿔가는 그런 이제 사실은 지난 정부 때 아궁이에 불을 잘 지펴줘야 되는데 불 떼다가 그냥 장작을 빼버렸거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이 일들이 이제 예산 지원들이 되고, 그래서 어, 또 제이 단계 에, 아시아문화전당 문화중심도시 이 점 영 시대로 접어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시장님 취임 이후에 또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 또한 두드러지게 좀 진행이 됐는데요.
음,
어, 이제는 조금씩 그 결실을 보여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현재 좀 어떤 성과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지요?
네. 청년은 사실은 무슨 노년, 청년, 뭐 소년, 유소년 이 한 계층이 아니고요.
네.
한 가정에서는 희망이고 지역에서는 미래입니다.
음. 네.
도시가 살아남을 수 없냐, 융성이냐 쇠락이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청년이 떠나지 않는 도시가 되십니다.
음. 네, 맞아요.
청년이 떠나버리면 다음 후손들이 출산도 않잖아요.
네.
음, 그래서 청년이 떠난 이유가 뭘까요? 뭐 비슷한 또래들, 후배들, 그죠?
일자리가 없어서. 예.
결국은 일거리가 없으니까 일자리가 없고, 일자리가 없으니까 아, 인구 절벽이 되고, 그게 소비 절벽이 돼서 청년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 분야들이 병원이 되겠습니까?
음. 네.
식당이 되겠습니까? 되지 않죠. 그래서, 그래서 청년의 문제는 사실은 시정의 가장 큰 중심 목표로 했습니다.
네.
단지 접근 방법을 어, 시정부에서 바로 정하지 않고 청년 실태 조사를 함께 해서 청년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청년 센터를 먼저 해달라.
네. 네.
또 청년 드림 사업, 그래서 실제 일하면서 취업 준비도 하고 어느 정도 본인들의 기금을 갖고도 준비해 갈 수 있는, 그리고 또 청년 무료 교통카드, 또 청년 주택의 문제, 더 나아가서는 보통 청년들이 대학을 마치고 나면 천이백만 원 정도 빚을 지는 채무자로부터 인생을 시작하거든요.
네. 네.
뭐 이런 문제까지 다양한 일들하고, 특별히 또 청년의 지금 이제 취직도 취직이지만 사실은 도시가 진짜 활력을 얻으려면은 안정된 직장만 오랫동안 찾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용기 있는 도전으로서 창업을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스타트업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동명동의 아이플렉스라 그래서 어, 아이디어, 그다음에 incubation, innovation 이런 컴플렉스를 만들어서 청년 창업가들이 그 일들을 할 수 있고요.
네. 네.
예전에는 그 시내에서 여러 가지 문화 행사를 하면 거의 서울에 있는 이런 기획사들이 내려와서 다 했습니다.
음, 네.
지금은요, 전부 우리 광주 청년 문화기획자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히려 서울 같은데 어느 구청이나 이런 데 그 청년 축제, 우리 광주의 젊은 청년들이 가서 기획해서 하는 그런 정도까지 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청년들이 아, 우리 광주 광역시에서 그리고 우리 광주 시민들이 우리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용기를 두고 손길을 건네고 있구나, 이 마음을 청년들이 느끼기 시작했다는 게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어. 네. 네. 음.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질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음. 그렇죠.
네, 전일빌딩 헬기 사격 탄환이 발견이 됐고요.
네. 네. 음, 음, 음.
또 특히나 올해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일팔 네, 기념식에 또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전 국민들이 오일팔에 대한 기대를 또 그리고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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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일팔에 대한 진상규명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광주의 한은 두 가지죠.
네.
오일팔의 한, 왜곡과 폄훼에 의한 진실이 밝혀진 한, 또 한 가지는 그것 때문에 소외받고 불, 불균형한 발전이 이루었던 이 두 가지 한을 광주의 꿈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네. 음. 네.
광주의 한을.
네, 네.
근데 이건 정말 하늘이 도와서 말씀 주셨듯이 전일빌딩의 헬리콥터에서 사격한 탄흔이 발견됐어요. 이건 헐리우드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당시에 제가 이제 대통령 후보들께 이게 나라입니까?
네. 음.
불과 삼십칠 년 전에 비무장한 시민들에게 헬리콥터에서 기관총 사격을 한 이 진실도 밝히지 않고 이게 나라입니까?
네.
아, 그랬었는데 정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그래서 진실, 진상규명에 관한 문제, 또 도청의 원형 복원에 관한 문제, 진상규명을 위한 오일팔 특별법 제정 문제, 국회에서 지금 다들 상당히 동의를 해주셨거든요.
네.
또, 어, 한 가지는, 음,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 그때 개헌에 맞춰서 광주 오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 하는 일들이 속도감 있게 가고 있고요.
네. 네.
어, 뭐 이제 암매장 문제까지를 포함해서 정말 진실이, 정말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고요.
음.
역사는 덮어질 수 없다는 걸 정말 다시 한번 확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장님께서는 이제 좀 오랜 기간 다양한 시민사회 단체에서 활동을 해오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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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활동을 해오면서 느꼈던 광주, 그리고 이제는 시장으로서 이끄는 광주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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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와 더불어서 끝으로 어떤 가능성과 미래를 보셨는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네. 아무래도 시민운동 영역에 있을 때는 시민들의 에, 불편함, 음, 또는 어떤 정의로움, 음, 이런 일들이 더욱더 큰 기조를 이루는데, 제 시장으로서 백오십만 시민, 그리고 더구나 우리 또 다가올 미래를 맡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 이들을 생각하면은요, 결국 일자리입니다.
네. 네.
네. 일자리가 인권이고 복지이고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인구 문제, 출생 문제까지 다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젊은이들의 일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다행스럽게 음, 정말 그 금남로 추운 겨울에 촛불을 밝혀서 함께 나라다운 나라를 반, 만들자고 함께 했었던 아, 그 시민들의 힘으로 어, 정말 제삼 기 문재인 민주정부가 탄생을 해서 광주의 하늘, 광주의 꿈으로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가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미래에 다가오는 이렇게 사 차 산업시대에 저희가 굉장히 그 의제 설정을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친환경 전기자동차, 에너지 산업, 문화융합 콘텐츠, 이게 사 차 산업의 거의 큰 줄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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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그 퍼즐 안에 아주 알맞춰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광주는 더 이상, 어, 오월의 아픔의 한, 그리고, 어, 소외와 아, 그런 불평등을 겪는 그런 한의 도시가 아니고 또 끊임없이 저항만 할 도시가 아니고 어, 참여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함께 책임지는 그런 도시로서의 가능성들이 실천되고 있어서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모든 일들은 깨어있는 시민 여러분들의 시민의식, 그리고 참여 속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우리 젊은이들의 일자리, 그리고 광주에 살고 있다는 그 단 한 가지 이유만, 조건만 가지고도 단 한 사람도 버려지지 않는 생명 존중, 사람 중심의 그런 광주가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꼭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네, 시장님. 정말 그 백오십만 광주 시민 모두가 우리 광주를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시장님께서 많이 이끌어 주시고 또 많이 이렇게 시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끌어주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광주의 미래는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요? 그리고 앞으로 광주 시민들은 대한민국에서 어떤 위치로 또 어떤 이미지로 새롭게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윤장현 시장님과 함께 광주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어, 이제부터 광주 시민 모두가 어떻게 관심을 갖고 어떻게 참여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행동에 도움이 되는 변화의 기회가 됐길 바라면서 윤장현 시장님과 함께한 KCTV 초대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